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저는 이탄희고요. 여기 있는 건 제 가방입니다. 이 가방은 제가 뭐 정확치는 아닌데 한 3, 4년 된 것 같아요. 다 보여줘야 돼요? 여기부터 열어볼까요 그러면? 그 앞주머니에는 <laughs> 비타민 C 하고요. 저희 아내가 항상 먹으라고 주는 걸 먹는데 사실 저도 뭔지 잘 몰라요. 이렇게 맛은 없습니다. <laughs> 저는 여기 세월호 어머니께서 주신, 제가 예전에 그 유가족 대상으로 강연을 몇 번 한 적이 있거든요. 그때 주신 거 좀 달아놨습니다. 코팅이 돼 있기는 한데 바깥에 달면 좀 금방 망가질 것 같아가지고 좀 안쪽에 달아놨고요. 바깥에는 여기 노랑 나비는 바깥에, 이거 말고도 저한테 많이 주셔서 저희 집에는 이제 큰 것들도 많이 있고 직접 만드신 것도 있는데요. 뭐 지갑이고요. 지갑이 좀 오래됐는데 요즘 그 선거법 때문에 혹시 돈을 갖고 다니면 이렇게 자원봉사자들 고생하는 걸 보면은 밥을 사주고 싶은 마음이 든다고 자꾸 그런 마음이 들면 힘드니까 돈을 갖고 다니면 안 된다 이런 조언을 저희 캠프에서, 지갑은 될 수 있으면 사실 안 갖고 다닙니다. 그래서 신분증은 제가 신분증 잘 안 갖고 다니는데 주민등록증 분실해가지고요. 진짜요. <laughs> 주민등록증 진짜 분실했어. 별걸 다 하네 정말. 사실 제가 원래 쓰고 있는 텀블러는 따로 있는데 이거는 아침에 제가 지하철에서 출근 인사를 하는데 남자분이 <laughs> 와서 저한테 여기에 따뜻한 차를 꿀물을 담아서 주셨어요. 주시고 그냥 이 텀블러를 사용하라고 하셔가지고 감사하게도 잘 쓰고 있습니다, 오늘. 이거는 뭐 수첩이고요. 네, 뭐 이렇게 계속 미팅하고 간담회하고 하면 이제 내용을 최대한 잊지 않기 위해서 적으려고 하는 편이고요. 이렇게 뭐 뭔가 아이디어가 떠올랐을 때 이렇게 막 구상하면서 낙서도 하고 그러는데, 이거는 저희 이제 캠프에서 정책팀에서 이렇게 수고스럽게 만들어준 저희 정책과 관련된 자료들이고요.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제가 이제 전략공천을 받아서 지역에 와서 지역에서 이제 일상생활을 하기 시작한 게 얼마 안 된 건 사실이니까요. 그 대신 이제 누구보다 제가 열의를 가지고 빨리 습득하고 있다. 네, 공부를 이렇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는 장애인 정책 관련된 자료들, 제 출마 선언 관련된 자료들이고요. 이거는 제가 평소에 갖고 다니는 잠언집인데요. 영감을 많이 주는 좋은 책이어서 매일매일 가지고 다니면서 잠깐 잠깐이라도 읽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 지역의 이제 공원에서 산책하고 계시는 지지자분들을 만났는데 우연치 않게 그때 좀 주셨던 거. 그리고 이거는 손 세정제 주머니에 제가 잘 넣고 다니는 거고, 이거는 에어팟, 그리고 이제는 노트북. 제가 좋아하는 노트북입니다. 그래서 많이 좀 망가졌는데 계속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지역신문, 이게 그 2019년도 7월 달에 나온 그 용인 지역신문인데, 저희 그 지역의 현안 중에서 경찰대가 이전하고 남은 부지를 어떻게 활용할 거냐는 현안이 있거든요. 그거 관련돼서 제가 좀 회의를 하다가 제가 좀 더 깊이 있게 알고 싶다, 어떻게 해서 이게 여기까지 흘러왔는지 과정을 알고 싶다고 하니까 성실한 시의원님께서 옛날 2019년 7월 신문을 가지고 계시다가 공부하라고 주셨어요. 참 훌륭한 시도의원님들이 참 많으십니다. 용인 정안구에. 별것도 없는 <laughs> 가방을 보시느라 고생하셨죠? 네. 저는 이제 보정역으로 퇴근하시는 우리 용인 시민들을 만나 뵙기 위해서 이제 떠납니다. 안녕. 저희 캠프에서 시켜서 했는데요. 사실은 구독 취소하지 말아주세요.